이런 걸 20년만 산다고?
근데 사장님은 이런 집을 어떻게 찾으세요?
아! 홈런이야 이거는. 안녕하세요, 부동산 에이전트 김원석입니다. 자, 오늘은 왁사학교에 와 있습니다. 저희 이 집 얼마에 구매했죠? 기억 안 나. <laughs> 얼마에 구매했어요?
25만 6천.
25만 6천에 구매해서 얼마 들여서 고친 다음에 한 40 중반 정도에 팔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한번 같이 들어와서 보도록 하시죠. 들어오세요. 전기도 또 벌써 다 끊어놨나 보다. 안 보이겠네. 캐비넷은 뭐 페인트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밖에가 공사할 게 달라스는 이게 좋아요. 집을 벽돌로 지어가지고 밖에 할 게 많지가 않아요. LA는 다 나무로 지어가지고 그냥 맨날 저기 termite damage 있는데 나 이런 게 또 걱정이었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나무인지 플라스틱인지 모르겠네. 플라스틱인 것 같은데? 에어컨 저기 두 대 있고, 에어컨도 새 것 같은데? 에어컨도 상태 좋아 보여요. 창문도 뭐 괜찮고 좋네요. 에어컨 돈 벌었다. 그 펜스도 뭐 괜찮고, 펜스도 좋아요. 여기 바닥도 뭐 그냥 살릴 것 같고, 그냥 페인트 한번? 청소 한번? 페인트 해야 되나 이걸? 청소만 해도 될 것 같은데. 한번 닦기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아, 여긴 페인트 해야 되겠다. touch-up만. 여긴 touch-up 좀 하고. 불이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
전혀 없어요.
예, 아마 전기를 다 꺼놨나 봐.
전기를 다 끊었겠죠, 이제.
한번 올라가 봅시다. 여기, 네.
나 비디오 찍나요? 먼저 저 찍지 마.
네. 뭐 보여야지 이거 뭘 비디오를 찍지. 잠깐만. 봅시다. 그냥 청소하면 되겠네. 이거 카펫이 너무 더럽다. 이거 어떡하지? 바닥을 새로 할까?
카펫은 새로 하셔야 돼요.
네.
대표님, 몰드 같은 거는 어떻게?
몰드는 있을 부분이 딱 화장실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화장실만 보면 돼요. 한번 보시죠. 몰드가 있는지.
왠지 느낌이 냄새도 그렇고 에어컨을 잘 안 틀고 살았을 것 같은 느낌이.
냄새는 개 냄새죠?
아, 개냄새.
몰드 냄새는 아니에요. 하도 다니다 보니까 이제 몰드 냄새, 뭐 개 냄새, 고양이 냄새 다 알아 이제.
예.
펫이 많아서 냄새가 난다.
예, 저는 지금
아! 여기가 개방이었나 보다.
개방이었는지 개 같은 방인지. 여기가 이제 family room. 여기 덱은 뭐 상태 괜찮나요?
덱이 제일 멀쩡한데요.
덱이 제일 먼저 하네 진짜. 페인트 한번 해줘야 되겠다. 좋다. 이런 걸 20몇만 산다고?
캘리포니아에서 가능하지 않은 일.
땅값만 50만이죠. 우리 팀 정말 잘했다. 이런 걸 어떻게 20몇만에 사냐? 달라스도 그렇죠. 이런 걸 어떻게 20몇만에 사요?
그럼 여기에 지금 몇 사람이 더 들어가야 돼요, 여기?
이건 꽉 찬데요.
꽉 찬 거예요?
<laughs> 빨리빨리 움직이세요. 특히 이런 거 뭐 20몇만짜리는 뭐 당일로 다 나가요.
가자 그럼 빨리.
이건 진짜 카펫 빼야 되겠다. 진짜 나무 깝시다. 돈 들어갈 거는 바닥에 페인트 값만 하면 되겠다. 할 거 하나도 없네. Two car garage.
이 집은 garage.
아, 냄새! 아! 여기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들어가기. 아.
근데 사장님은 이런 집을 어떻게 찾으세요?
잘려. 특히 이런 거 주인들은 일반적으로 못 팔 거 자기들도 알거든. cash로 산다는 사람 있으면 빨리 넘기고 나오는 거예요.
집 어디 이렇게 쓸 수가 있죠?
이건 아무것도 아니야. LA 한번 와봐. 내가 진짜 100년 된 집인데 한 40년 동안 리모델링 안 하고 살아봐요. 집이 쓰러져 이렇게.
그럼 이제 텍사스는 이 집 두 채 말고 다른 플랜은 뭐가 있어요?
우선 달라스는 flipping이 목적이고요.
예.
네, 아파트도 한번 좀 모아보려고 그래요. 두 개 해보고 관심들이 있으신지 보고, 그 다음에 또 돈이 잘 모이는지 보고, 그 다음에 잘 팔리는지.
또
Perfect storm 달라스 할지도. 홈런이야 이거는. 한 달만이면 공사 끝나니까. 20 중반에 사서 40 초반에 파는 거 목표. 그리고 공사 한 2, 3만. 충분히 가능한 플레이입니다. 이거 누가 투자한지 모르겠지만 참 잘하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보지도 않고 믿어주시고. 나도 처음 보는데. <laughs> 잘 되실 거예요. 돈 많이 버십시오. 감사합니다.